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아, 수온이 상당히 차가워졌네요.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alright.
수온이 많이 차가웠습니다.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자, 지금은 수온부터 체크를 해볼게요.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이십 도가 더 떨어졌을 것 같은데 어제 비가 제법 왔어요. 조금 와서 수온이 좀 많이 차가워진 상태고 기온도 많이 춥습니다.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지금 이제 웨이딩 자켓 뭐 이런 거 입고 들어와서 이제 낚시를 하고 있는데 저녁 낚시는 그렇게 좋을 것 같진 않고요. 예, 밤이나 돼야 한두 마리 정도 얼굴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금산권, 금산권에서 쏘가리 낚시 진행해 보겠습니다. 지금 다섯 시 사십 분이고요. 여섯 시 반부터 시작해서 저녁 어두워질 때까지 하면 조과는 볼 것 같은데 상당히 춥습니다. 앞에 여기 말풀도 있고 그러네요. 말풀 굴러가 좀 더 들어가야 되겠네. 지금 제가 말풀까지는 들어가야 되고 말풀을 좀 넘겨쳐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십구 도, 수온은 십구 도. 상대적으로 한 이, 삼 도 이상 떨어졌을 거예요. 자, 지금 미들 레인지를 탐색할 수 있는 롱 빌 타입을 쓰고 있는데 조금 들어가면 바로 말풀이에요. 그나마 조금 멀리는 말풀이 없고 멀리서 입질 받아서 와야 된다는 얘기인데, 입질 들어오긴 들어오네요. 불 걸리기 직전에 톡 했는데 못 먹었어요. 최대한 멀리 던져서, 멀리 던지면 그 중간 어느 지점쯤은 청태가 없거든요. 청태랑 말풀이랑 막 섞여 있는데 이걸 한번 바꿔볼게요. 아, 조금만 더 들어가면 바로 그냥 청태 걸려버리고, 그러니까 문제가 있네요. 시간은 없고, 시간은 없고, 포인트를 바꿀 만한 시간은 없고, 청태를 극복할 만한 어떤 대안도 없는데, 청태는 무지무지하게 걸려 나오고. 어우, 겨울바람이 부네, 겨울바람이. 씨. 자, 카이저 플랫 오이에스. 너무 바닥을 깊이 안 찍, 안 찍고 좀 올 수 있는, 좀 낫네요. 거의 표층인데. 어우, 너무 표층인데. 오늘도 쏘가리 한 마리 얼굴 보기 게임 되겠네. 밤에는 지금 이 정도 상황이면 너무 걸리는 게 많기 때문에 밤에는 낚시가 좀 어려울 것 같아. 피딩에 얼른 한 마리 보고 빠지는 걸로. 비가 또 조금 오고 있어요. 아, 입질. 아, 있다 있다. 살짝 톡했어요. 아까 입질했던 자리 똑같은 자리. 멀리서 안 물었어요. 멀리서 안 건드렸어요. 오히려 sinking보다는 이 자리는 한 삼, 사십, 사, 오십 센티미터 shallow 들어가는 suspend 가지고 와서 오히려 많이 보여주고 jerking 툭툭 하면 나을 것 같은데.
오, 입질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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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나이스. 오케이. <laughs> 오우, good size. 기대했던 것보다 커요. <laughs> 오케이. 어우, 좋아요. 아우, 때깔 봐요. 나이스. 아이, 좋습니다. 사진 한 장 찍어라. 반가우니까. 어우, 멋지네요. 입질이 좋네요. 예, 입질 좋습니다. 수온 걱정 아직은 안 해도 될 만큼 좋은 입질. 자, 지금 너무 수심이 많이 들어가면 낚시가 어려워요. 네, 지금 적당한 수심으로 공략해서 표층에서 지금 거의 삼십 센티미터, 사십 센티미터권 표층. 자, 돌려보냅니다. 쏘가리는 따뜻해요. 쏘가리 어, 어체 자체는 따뜻한 편입니다. 쏘가리가 지금 많이 먹어야 되기 때문에 의외로 약간의 뭐 수온 저하라든가 뭐 이런 거에 좀 덜 예민해요. 뭐 먹이 활동을 좀 부지런히 해야 되는 시기라서 월동 준비를 해야 되니까. 봄 시즌 같았으면 수온 뭐 한 삼, 사 도 이상, 이십삼 도, 이십이 도에서 십 도, 십구 도 뭐 이렇게 떨어지면 예민해지거든요. 근데 지금 시기는 뭐 그렇게 예민하진 않은 것 같아요. 초반에 조금 뭐 낚시하기 어려웠는데 패턴 잡고 조금 그냥 욕심 덜 내니까 할만합니다. 어우, 풍경 좋다.
강이 온통 그냥 붉은색이네, 붉은색. 카메라에 이게 들어갈지 모르겠어요. 너무 멋집니다. 나이스. 오케이. 아이고, <laughs> 꺽지야. <laughs> 꺽지가 나왔습니다. 상류 쪽으로 던지면 뭐가 잘 걸리고, 약간 하류 쪽으로 던져서 속도를 좀 느리게 해도 살짝 중층 이상으로 떠올라오게. 비 더 오기 전에 한 마리만 더. 어두, 어두워지는 것도 문제인데 비가 제법 많이 와요. 지금 카메라가 또.
예. 예, 예, 왜요? 예.
밑으로 던졌어요? 위쪽으로 던졌어요?
뭘 던져요?
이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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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 같은 거 뭐 있는데?
카메라예요, 카메라. 그냥 지나가시면 돼요.
예.
뭐, 뭐 끌고 다니시는 거예요?
아, 작업하는 거예요.
다, 다슬기?
예, 예.
아, <laughs>
어때, 입질 좀 있어요?
아이고, 그냥 바람 쐬러 나왔죠, 뭐. 풍경 좋아갖고 그냥 던져보고 있어요. 망, 청태하고 말풀 많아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겠어요.
이게 우리 작업을 해도 안 되고, 이게 지금 사대강 사업하면서
예. 예.
다 조약돌을 다 덮어버렸어요.
그런 것 같아요. 안 돼요, 안 돼.
예전에 강 좋았거든, 이게.
<laughs> 계속 저 청태만 걷어내고 있어요. 아우, 아쉬워, 씨. 비가 또 오네요. 아, 조금 여유 있게 밤낚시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왔는데, 아, 뭐 그럴 여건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자, 아유, 이게 바닥에 딱 닿으면 바로 이렇게 말풀이에요. 자, 비가 넘어와서 카메라 때문에 일단은 철수. 일단 철수하겠습니다. 오늘 밤낚시는 어려운 걸로. 뭐라고 하셨어요? 예, 나갈라고요. 예.
자, 오늘 아쉽지만 일단 금산에서는 철수, 어떻게 해야 될지는 좀 이동하면서 상황을 좀 보겠습니다.